평가는 언제부터 준비하면 좋을까요? 평가 대상일 때부터 준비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제 오픈했으니 나중에 준비해도 되겠죠? 안녕하세요. 굿케어 권팀장입니다. 장기요양기관이라면 꼭 받아야 하는 평가. 많은 기관에서 평가는 아직 멀었으니 나중에 준비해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설립 초기부터 체계적으로 준비해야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평가를 처음부터 준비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평가의 목적입니다. 평가 매뉴얼을 보면 매뉴얼 일반 사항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나번을 보면은 평가 매뉴얼은 관련 법령이나 규정 중 장기요양기관이 반드시 준수해야 하는 사항과 장기요양급여의 수준 향상을 위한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평가를 하는 목적은 장기요양기관이 꼭 지켜야 하는 법령을 알게 하고 서비스 수준 향상을 위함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가 매뉴얼을 기반으로 운영을 하면 관련 법령대로 준수할 수 있다라는 거죠. 평가를 처음부터 준비해야 하는 이유 두 번째, 평가의 전산화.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장기요양 기본계획안을 보면 비대면 전산평가를 확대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요양원 평가 매뉴얼을 보면 전산으로 확인하는 지표가 생겼습니다. 급여 제공 계획서를 장기요양 정보 시스템에 통보했는지 확인하는 항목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즉, 전산평가가 확대될수록 평소에 관리를 잘 해야 하고 하지 않으면 나중에 평가 준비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평가를 처음부터 준비해야 하는 이유 세 번째, 갱신심사. 장기요양기관은 설립 후 육 년마다 갱신심사를 받아야 하는데요. 심사군이 어디에 해당되느냐에 따라서 심사 방법이 다릅니다. 표를 보면 평가 등급, 행정처분 이력에 따라 심사 간소화군, 기본심사군, 심층심사군으로 나뉩니다. 심사 간소화군은 기관에서 자체 점검한 서류를 기반으로 심사를 합니다. 기본심사군은 기관에서 제출한 서류를 검토하고 필요하다면 대면 심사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심층심사군은 서류 검토, 현장 방문 확인, 대면 심사가 진행됩니다. 기관 입장에서는 당연히 심사 간소화군이 되어야 좀 편하겠죠. 이 심사 간소화군이 되려면 행정처분 이력이 없고 평가 등급 C 이상 받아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평가 목표를 최소한 C등급 이상은 받아야 갱신심사에서 유리합니다.
그리고 심사를 받으려면 기준이 있겠죠. 이 심사 기준과 평가 매뉴얼이 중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가 매뉴얼과 갱신심사 항목을 일부 가져와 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요양원 평가지표 이 번은 사업계획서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갱신심사 항목에도 사업계획서 결과보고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똑같죠? 그리고 평가지표 사 번, 오 번, 육 번은 직원 복지제도, 고충처리, 건강검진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갱신심사 항목에도 직원의 건강검진, 복리후생, 고충처리가 있습니다. 하나만 더 볼게요. 평가지표 일 번은 운영규정의 필수사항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오른쪽에 갱신심사 항목을 보면 운영규정이 이 열 가지를 충족하는지 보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이 동일하죠. 저는 세 가지만 보여드렸는데 이 외에도 중복되는 항목이 꽤 많습니다. 즉, 평가 준비를 잘하면 갱신심사 준비도 자연스럽게 된다 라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를 해볼까요? 평가는 장기요양기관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법령이 포함되어 있고 점점 전상평가가 확대되므로 평가를 평소에도 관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평가 매뉴얼과 갱신심사 기준이 비슷하므로 평가 준비를 잘하면 갱신심사가 수월해집니다. 우리 기관이 설립 초기부터 그리고 평소에도 평가를 기반으로 운영한다면 평가가 다가올 때도 부담이 적고 갱신심사에도 유리하겠죠. 저희 굿케어는 평가 및 갱신심사에 관련된 영상을 꾸준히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굿케어 권팀장이었습니다.